小早川まだ動かんのか。
조대! 어디다 쏘는 거야? 누가 맞아주긴 할까? 저 정도면 축포 아닙니까? 축포? 안심하던 찰나에 두두 등장. 표정 봐. 뿌듯해.
人として戦う道理はあるまい。
오슈.
見事な包囲ですよ。小早川勢が突破できません。
좋아요. 이 맵이 어떨까? 위에서 다리를 건너온 거겠지? 보니까 딱 위로 가려면 여기. 맞구만.
Nope.
아, 진짜 또 열받게 하네. 문 왜 있냐? 아, 깜짝이야, 씨. 시체인 척 하다가 시체가 벌떡 일어나 버리네. Hi. 아, 미친. 개쎄. 중앙에서 왜 이렇게 저렇게 쫄아있지? 앞에 뭐 있나? 아니, 뭐야. 갑자기 이렇게 진행된다고? 뭐야? 왜 보스야? 아니, <laughs> 아, 잠시만요. 얘 좀 세 보인다. 나방 같네, 나방. 나방! 패턴이 어떻게 되니? 그거 치면 때리면, 아, 안 되는구나. 3타까지 있구나. 보통 3타 기술들이네. 보통 3타? 전부 3타인 것 같아. 하나, 둘, 셋. 개멍청하죠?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개쉽네? 보스 맞냐 이거? 잘못 만든 거 아니야? 오, 깜짝이야. 쫄았네, 이씨. 야, 쫄았잖아. 너 센 줄 알고 내가 쫄았잖아. 뭐야? 오! 나도! 있다고! 히노카미 카구라!
미안. 하나. 나 때리고. 오, 뭐야. 또 꺼냈다. 우와, 게츠가 텐션! 그런 게 있는 줄 몰랐지. 덤벼! 잠깐만. 패턴 처음에 파악을 잘 해놨어요, 그래도. 어어어? 아까 순간이동하더니 이젠 때리네? 셋, 오케이. 부시고, 내 턴. My turn. My turn. 좋아. 이때한테 때리자. 월화천충 하겠지? 월화천충. 이제 알아요. 월화천충! 3대, 4대. 오케이, 4대네, 이번엔. 게츠가 텐션! 아니네? 다섯 대였어. 제기랄 놈. 으아, 히노카미 카구라! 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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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아! 죽어! 아, 이지하네. 패턴 아닐까? <laughs> 바로 이트.
弱き者と。戸田勝重殿、平塚為広殿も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주 분노가 치밀겠구만. 남자가 여기서 물러나면 안 되지. 그렇지! 좋아, 자멸을 부르는구나. 그게 모두를 죽음으로 이끌고 가는 지옥의 판단이라는 걸 모르겠지?
治部省に過ぎたると言われしこの左近が首。手柄としたき者は堂々かかっ。
얘는 근데 역시 완벽한 보스가 아니었네요. 너무 쉽더라. 말도 안 되게. <laughs> 엄마 깜짝이야, 씨. 아, 미친놈들아, 나 보면서 달리지 마. <laughs> 나 배로 오는 거 같잖아. 달려. 전쟁이다, 전쟁. 야, 잘 싸운다. 어딜 나의 부하들을. 우리 부하들 다 죽었어? 잠깐만. 우리 부하들 다 되져버렸. 이거 실화인가? 아야! 아, 나 진짜 놀랬네. 어! 뭘 맞을까 보냐. 맞았어, 나! 이런 전쟁통에서는 최대한 원거리를 안 맞아야 돼.
살려줘요. 거기 누구 없습니까?
겁먹었군. 어차피 너 같은 겁쟁이 죽게 돼 있어! 미안. 와, 무력 보소! 지존이긴 하네. 세다. 얘가 진짜 보스겠지?
ここを通すわけにはいかんのでな。
서로 대화 안 통하는데 그냥 자기 할 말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언어가 달라가지고. <laughs> 덤벼라! 너의 패턴은 무엇이냐? 창찌르기, 너도 선딜 없는 창찌르기 하냐 혹시? 선 넘어서 그런 패턴을 쓰진 않겠지? 오, 제법 약하잖아. 제법 세잖아. 저거만 반복하는데 되게 세네? 뭐야? 좀 치는구나 너. 이게 콤보지. 아, 세대까지 못했다.
오, 회전 회오리. 기회. 와! 아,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가잔 거지? 나도 있잖아. 해보자. 우와, 이런 대전 나쁘지 않아. 재밌네. 아, 씨발, 박치기 왜 이렇게 세? 아, 뭐야. <laughs> 박치기 한대 반피다네. 아, 먹으려다 죽었다. 아, 그냥 과감하게 저거 버려버리고. 어, 박치기 미쳤네? 아니, 거리를 주자니 찌르기만 할 것 같고. 나 설레게 뽀뽀를 두 번이나 해? 아, 나 진짜 미치게 하네. 와. 아니, 미쳤어! 어, 하단 털기. 저거 딱 헛쳤을 때만 좀 때려야겠다. 술래잡기 해주다가. 그렇지. 얘 미쳤어. 공격 안 해줘. 개 무서워요. 거리 될 때만 때리는데? 아니, 씨발. 개 잘해. 개고수야, 1대1. 못 이겨, 이거. 싸웠던 애들 중에 제일 잘 싸운다. AI가 말도 안 되게 짜였는데, 이거? 최종 보스라 해도 믿겠다, 저 정도면. <laughs> 눈으로 확인하면서. 아니, 얘 너무 파워크래쉬야, 몸이. 허치고 때려야 돼, 무조건. 내가 먼저 때리려고 하면 안 되네. 참아야 되네. 돌려서 찌르면은 틈이 있는 것 같다. 이때는 세 번 하니까 조심하고, 돌려서 찌르기. 이때는 공격해도 되고. 감 잡았어. 조졌어. 개 아파. 미친 거냐고. 존나 세! 지금 한 대씩만 때리면 가능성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얘가 번개 쓸 때 어떡하냐는 소리지, 솔직히. 아까 번개까지 봤잖아? 그때야 노답이야. 이 패턴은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제가. 뭔가 잘 싸우는 것 같아요, 이제. 거리 재면서. 맞고? 아니, 어떻게 이때? 똑같이 싸우면 되나? 틈이 없다, 이때. 버텨야 되나? 이때만 한 대 딱 때리고?
와! 저거 한 다음에 가드 틈이 안 돼, 내가. 공격 빠른 공격으로 가야 되나? 뚝배기 깨는 거 말고 <laughs> 중단배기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나 딜이 너무 안 박힌다. 무기 좀 얻어야 될 것 같아. 넌 또 뭐하니? 어? 아, 얘네가 단체로 약을 먹었나? <laughs> 아니, 나 검만 좀 얻으면 될 것 같거든? 대태도 든 애가 없네? 저 대태도예요? 어? 대태도인가 이거? 공격력 반영, 무력, AA- 스킬이 붙은 엄청난 대태도인데? 이 검을 얻었으니 이길 수 있겠다. 나 무력 오지게 올려놨잖아. 자, 새로운 검을 시험해볼 때다. 쉣. 가드. 지금? 오! 데미지가 좀 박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오, 딜이 좀 박혀, 아까보다. 땅 속성 효과라 이게 또 효과가 좋네. 준내 달려야겠다, 저거 풀릴 때까지. 준내 튀어! 저거 분명히 일정 시간이 있다고. 저 유지 시간이 있어, 분명히. 그렇지! 봤었구나, 너. 아닌가? 봤어? 가나? 어, 쉣! 말도 안 되는 게임이야! 아니, 이 게임을 내가 잘한다는 소리는 아닌데 이건 좀 약간 오박이네. 내가 가진 무기와 내가 가진 플레이로는 이게 최선이야. 나의 대태도 플레이. 내 생각인데 저거 할 때 내가 끊어줄 수 있지 않냐? 못 끊네? 야야야, 일로와. 딱대. 딱대 딱대 딱대. 딱 대라고, 딱 대라고. 어쩔 거야. 살려줘. 근데 끝났네 이거? My turn? 와, 제발 제발. 스태미나 있을 때만 싸우자. 찔러 찔러. 한 대 때리고 피하고 피하고. 아 진짜. 아, 말도 안 돼. 와, 가드 잘 부시는 거 봐. 쭈빼기 질량 보소. Good. 모션 파악 임마. 왔다 왔다 왔다. 하나. 여기서? 그래서 실수하면 죽어요. 실수 안 하게끔. 괜찮아. 라이츄. 우와, 끊어주기 지렸다 방금.
콤보! 한 대 더! 아! 거의 왔는데 이거? 뭐야 이거? 깜짝이야. 제발! 제발! 제발 한 대만! 으아! 으아! 피했다! 후후!
ああ、あんたが頼りにしていた侍も兵を犠牲にしたくないという場合でもないと思うが。
고민에 빠졌군요.
頼む。
희생시키기로 결정했어. 쓰레기 같은 놈! 쓰레기 같은 놈! 야망을 위해 자신의 병사들을, 따르는 자들을 전부 각성이 시작된다. 주작 이제 슬슬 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근데 주작 써보고 싶다. 써봐야지. 해골거인. 이걸 가지고 가라고? 진혼의 쐐기. 분위기 장난 아니다. 뭐야 이거. 불이부터 불이부터. 의미 없는 것 같은데? 데미지 입은 걸까? 아, 에너지파 쏘는데 어디서? 얘냐? 아, 미친. 어씨, 뭐야 이건 또. 여기까지 와 혹시? 와! 주작! 스자크! 오. 오! 그렇지. 와, 얘 뭐야? 보스처럼 생겼어. 아, 얘 보스구나. 원령기. 아! 뭔데? 원령기는 상대하지 말자. 원령기 패턴이 기억이 안 나요. 잡고 싶은데. 안 잡아도 되겠지? 잡아야 하나 굳이? 그럴 필요 없어 보여. 이걸 부실 수가 없으니. 아, 쐐기를 박아넣는다? 아, 쐐기로! 쐐기 박고? 오케이. 움직임을 완전히 멈추라는 게 뭔 소릴까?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에 와버렸어. 뭘로 움직임을 멈춰줘야 되지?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 내가 내려가야 되나? 내가 내려가는 게 답인가? 모르겠으니까 내려가 보자. 아, 맞네? 오씨, 압도적인데? 얘는 진짜 어떻게 깨는 거지? 어떻게 움직임을 멈춰줄까? 다리를 때려야 되나? 다리를 어떻게 마탱이를 가게. 꼬리치기 뭐야 데미지! 꼬리치기. 피할 수가 없어.
밟나? 어, 밟네. 모르겠고 대충 베어 넘겨보자. 대충 베어 넘겨봐. 이렇게 뭐 방법이 있겠지. 뭔가 된 거야? 지금인가? 뭐 어떻게 하라고? 아, 손가락도 바보를 만들라고? 아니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지? 손목을 잘라 이제. 여기 손목, 여기 손목. 아, 아하. 아, 여기 가서 손목을 잘라야 돼. 아, 방법이 있구나. 손목 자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 더 위에 층 가야 되나? 봉인해! 봉인해! 아! 제기래! 몸통! 아, 손목도 다 잘랐는데? 머리통, 머리통. 저 머리통을 잡아야 돼. 머리통 길이 어디야? 노란빛 안에 있으면 히노카미 카구라 안 달아? 게이지? 아, 그래? 빛 안에 있으면은 히노카미 카구라 게이지가 차는구나. 아, 이거 히노카미 카구라를 이용해서 잡는 애네. 카구라 채워서 해야 돼. 무조건. 오케이. 지금이다. 달려야 돼. 반대쪽. 달리는 위치를 자꾸 까먹어. 아이, 제기래. NO! 왜 밑으로 내려가니, 빠킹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서 머리를 잡자. 머리통 들이대! 아닌가? 이거? 불을 쏘는 거야. 피닉스! 그래, 주작! 어, 여기선 주작이 공략이었다. 가자! 피닉스! 피닉스 한 번 더! 왜 못 때려, 이 병신아! 뽀. 아, 피했는데, 아. 오, 막아. 오케이, 히노카미 카구라. 아, 왜 밑으로 내려간 거야? 먹어라! 먹어라! 아, 알겠다, 근데. 깰 줄 알겠다. 그렇지! 한 방 거하게 드셔! 그렇지! 거하게 드셨어. 오케이, 손목 묶고. 머리통에 파마의 화살. 쓰잘데기 없는. 어어. 머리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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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많이 때렸다.
깨울! 견뎌냈다. 밑으로 내려가서 피닉스! 올라가야 돼. 올라가는 게 유리해 보여. 폭탄 피하기 임마.
내려.
그런 거 잘하지. 피지컬이 있다고. 어디 손목 붕괴 해줘야 되나? 발목 붕괴 해줘야 되나 이거? 내게 기회를 줘. 머리를 이쪽으로 대줄 수 없니? 이쪽으로 손목 내려치기 이런 거 안 하나? 그렇지. 해줄 줄 알았어. 타이밍. 타이밍 바로 봤지? 히노카미 유지해야 돼. 일로와. 일로와 머리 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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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피닉스! 자! 죽어라! 오케이! 후후! 와, 뭔가 어려웠다. 공략을 어떻게 했네. 겨우. 다행이야. 뭔가 세상의 평화가 찾아온 것 같다. 최종 보스 깬 느낌이야. 이거 엔딩 아니죠? 미츠즈리? 미스나리? 걔가 아직 남아있으니까. 아, 그렇긴 해. 맞아 맞아.
お主は天海殿と共に伊吹山へ向か
외국인들은 무조건 영어 써버리더라.
はい。
미스나리 도노. 이제 맵 찾기 귀찮게 안 했겠지? 바로 옆에 한 마리 있었고. 도방. 쭈빼기. 겁나 세. Let's go. 아, 사다리 끊겨있다. 올라와가지고 사다리를 찾긴 해야겠네요. 그럼 일단 올라가는 길을 찾아야 된다는 거지. 아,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엥? 진짜 맵 구조 그지 같네. 일로와. 활쏘는 애 잡아놓을까? 하나, 둘, 셋. 죽었고. 아! 왜 이렇게 잘 쏴, 쟤는. 에임 고정돼 있나봐. 아, 미친! 탱구! 탱구까진 그럴싸한데. 하나, 둘. 빼고, 빼고. 와, 너무 아파. 아! 헐? 이런 게 있었다고? 기억이 안 났는데? 하나, 때리고, 빼고. 호! 슈돌! 어, 쉣. 아, 지랄마! 아! 아! 조심해서 갔는데.
아, 피했다고! 아, 진짜. 아, 피했다고. 에! 존나 무서워, 여기. 제일 무서워. 훈수 안 해줘도 바로 찾아버렸다. 명성? 칭호 같은 게 있어요? 뭐야 이거? 뭐예요 이게? 스크모 무기의 내구력, 약의 체력 효과, 견고함. 이런 게 있구나. 위에가 보스겠지? 느낌 싹 옵니다. 싹. 아, 싹 끄지가 않네. 이거 왜 이래 판정. 아, 그만해. 뭐하네. 돌려서 가. 오케이. 와, 네 방이나 썰어야 돼? 한 명도 갈 수 없다는데? 자, 알겠습니다. 보스전이 아니었네? 아닌가? 보스전인가 이거? 느낌 딱 오죠? 여기 커플들 다녀간 거 딱 보이지? 누구 하트 누구 적혀있네. 남산타워 같은 곳이네. 가자.
この錬金の極意によって太閤秀吉様を復活させる。
어?
忠義による清廉な世の礎を。
뭐야? 배신당했나? 띠용? 요괴로 만들어버리네? 오, 쉣! 개쎄 보임! 요시미츠! 오? 오! 와! 뭐야? 아, 요시 개쎄! 쭈빼기! 뭐야, 뿔 부셨다. 에? <laughs> 아, 예. 뭐지? 회전 회오리. 오케이. 에임 구지. 아, 뭐 연타를 몇 대를 하는 거야? 아, 5대 때리네. 보통은 2대나 3대만 하는데 5대를 하네? 어쩔 수 없이 당해버렸다. 월화천총! 3대. 5대 아니야? 쭈빼기! 뿔 자르고 하나, 둘, 여기까지. 셋, 넷, 다섯. 오케이. 하지마. 멈춰. 꽤나 강력하구만. 아, <laughs> 무서워, 씨발. 다시 힘 해방한 거 보소. 다 피하지, 임마. 알고 있지, 임마. 너 뿔 또 제거한다, 나. 자꾸 그렇게 까불면 뿔 없애버릴 거야. 뚝배기. 그렇지. 자식이, 뚝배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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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누군 없는 줄 알아? 씨발 피닉스 딱대! 죽어! 흐아! 누구 없는 줄 알아! 왜 까부는 거야? 이트. 얘 쉽다, 보스가. 그 과분한 자가 더 어려웠던 것 같아. 미스나리 투구 쓰고 있을 땐 간지났는데 머리 딱 중앙에 빈 거 보니까 멋이 없다. <laughs> 남자는 머리빨인가? 그래도 머릿결은 곱네요. 저도 탈모입니다. 어? 당신도 탈모? 역시 대머리끼리는 통하는군. 와, 근데 잘생겼다. 아니, 이 할아버지는 왜 이렇게 잘생겼어? 저 정도면 분장 아니야? 잘생긴 남자가? 그냥 할아버지 분장한 것 같아. 이 퀄리티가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오른쪽 미스리? 미스일이? 아, 걔는 이제 머리가 민 것처럼 딱 수염처럼 나 있고 이 사람은 머리가 빠졌어. 그래서 되게 말끔해. 디테일이 있네요, 디테일.
이 뭔 개소리야!
딱 차이 보이죠?
Just in time. I have resurrected the most feared overlord in all Japan, Nobunaga Oda! The flames of war will envelop this country once again!